샬롬! 좋은 아침 뉴송처치 곽혜영 네트워크 곽혜영 리더입니다. 오 분 메시지 가즈아! 오늘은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고 묵상하신 후에 함께 은혜를 나눠보기 원합니다. 여러분, 월요일인데 한 주 기쁘게 시작하셨나요? 월요병이란 단어가 있을 정도로 악명이 자자한 요일인데요. 우리 뉴송 성도분들은 어떠신가요? 아, 당연히 기쁘시다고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매일 기쁘고 즐거우신가요? 아니, 어떻게 매일 기쁘고 즐겁기만 하겠냐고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즐거워하다라는 표현이 반복적으로 여러 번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절과 삼 절, 그리고 십일 절까지. 심지어 삼 절을 보면 바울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라고 말합니다. 도대체 어떻게 힘든데 즐거울 수가 있을까요?
보통 힘든데 즐겁다는 사람은 약간 좀 미쳤거나 변태?
힘든데 어떻게 즐겁냐? 오늘 본문이 말하는 해답은 아주 단순합니다. 바로 이 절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셨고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즐거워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정말 예수님 한 분만으로 인해 즐거우신가요? 또 환난 중에도 정말 즐거워하실 수 있으신가요? 즐거워할 수 있는 이유가 팔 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너무 귀하고 강력한 말씀이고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만 이 말씀이 기쁨의 단서가 되는 데에는 중요한 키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를 위하여, 그리고 우리에 대한 사랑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는 우리도 아니고 바로 나, 나를 위해 죽으신 나에 대한 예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대다수가 아닌 나에 대한 사랑임이 확인되어질 때 우리는 진정한 기쁨을 누릴 수 있고 소망을 품을 수 있습니다. 배달 대행을 하시는 기사님이 평소와 같이 배달 요청에 의해 빵집을 방문했습니다. 여느 때처럼 배달지를 확인한 순간 그는 믿을 수가 없어 몇 번이고 다시 물어봤습니다. 그 케이크는 다른 누군가가 아닌 자신을 위한 생일 케이크였기 때문입니다. 이게 정말 나를 위한 거라고? 그는 케이크를 먹으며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언제나 기뻐하고 소망을 갖고 환난 중에도 즐거워할 수 있을까요? 배달원이 늘 하던 배달이 정말 나를 위한 것임을 깨달았을 때 힘든 일의 고충과 생일날이라는 서러움으로부터 위로를 받았던 것처럼 십자가와 복음이라는 것이 나에 대한, 나 한 사람을 위한 사랑이었다는 게 확증되어질 때 우리는 진정한 기쁨과 감사가 샘솟게 됩니다. 환난 중에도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꽤나 괴로운 마음으로 새해를 맞이했던 기억이 납니다.
저의 삶에, 저의 네트워크 안에 너무도 문제가 많아 보였기 때문입니다. 작정하고 기도해보라는 목사님의 권유에 저는 우선 일, 이월 두 달간 매일 한 시간 기도를 결단하고 시작했습니다. 초반에는 기도하면서 저의 셀과 삶이 변화될 것을 믿음으로 매일 주시는 감동들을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당장 저의 상황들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그때부터 변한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저의 마음입니다. 상황은 변하지 않았지만 제 마음이 가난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가난한 마음을 가지고 그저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비로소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지, 얼마나 나를 용납하시고 기다려주셨는지 절절히 느끼게 되었습니다. 느껴질 때 오히려 주님의 마음에 접속되었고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 아주 살맛나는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뉴송처치 가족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하나님이 당신을 아시고 하나님이 친히 당신을 위해 선물을 보내주셨습니다. 힘든 일이 있으신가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지 의심이 드시나요? 함께 눈을 들어 십자가를 바라봅시다. 그곳에 나를 위한 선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곽혜영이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곽혜영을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곽혜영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저는 오늘 우리 뉴송처치 모두가 나 한 사람을 위한 이 선물을 받고 기뻐하는, 즐거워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